무엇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능력 없음이 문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던 것이 문제입니까? 아니면 기도의 응답이 안 돼서 나에게 문제입니까? 혹은 믿음이 없는 것이 나에게 문제입니까? 신앙인의 가장 근본 문제는 신앙의 주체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받기도 하고 또한 그 말씀을 먹기도 하고 함께 예수님과 자기도 하고 잘 양육된 제자들에게 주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즉 타인들은 나를 누구라 하더냐 하는 질문과 또 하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알고 있느냐 하는 물음입니다. 이 질문을 받은 제자들은 타인들과 말하는 말은 아주 용이하게 그 견해를 밝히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말하고 또 어떤 이는 예수님을 엘리야라고도 말하고 또 어떤 이는 큰 능력을 가진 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물음을 받고는 묵묵부답입니다. 한마디도 제자들은 예수님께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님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있을 텐데 남의 말은 하고 왜 자기 말은 못하느냐 하는 말입니다. 침묵이 흐르던 중에 마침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 휘파람을 불듯이 한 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과 주님을 아는 지식의 답변을 들은 주님도 어떤 면에서는 잔인한 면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 수제자 체면도 보고 자존심도 살리기 위해서 그래 역시 수제자는 수제자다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다. 내가 그렇게 고백하게 되었고 그 지식을 갖게 된 것은 내가 아니고 하늘의 아버지께서 너로 하여금 그러한 지식과 신앙의 고백을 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신앙 고백을 하고 성도님들 앞에 주님 앞에 찬미하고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이 지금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천국 문이 닫혔는데 어떤 사람들이 몰려와서 당돌하고도 용감하게 천국 문을 두드리기도 합니다. 문을 열어주십시오. 문을 열어주십시오. 예수님, 우리가 왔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병자를 낫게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베푼 저희들이 왔습니다. 문을 열어 주십시오. 이때 틈새로 들리는 아주 세미한 음성, 내가 너희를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어떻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거짓말을 하시는 것인지, 지금 여기에 찾아와 문을 열라고 두드리고 자기 주장을 펴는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것인지, 둘 중에 한쪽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병을 고쳤다고, 그러면 내가 한 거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고 내 이름으로 능력을 베풀었고, 그러면 내가 한 거냐? 너희는 아무 것이 한 것이 없다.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생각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내가 시행하리라는 말이 있는데, 내가 시행하리라는 말을 내가 내 일을 하고 내 뜻대로 하고 나는 내가 내 생각대로 하고 내 맘대로 하였다고 생각하는 것은 비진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믿고 따르면 이것이 바른 신앙생활입니다. 제자들이 주님께 나와서 주님, 기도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옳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이렇게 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여러 가지 장애가 있습니다만 큰 장애가 큰 장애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것은 사랑인데 사랑을 이루자면 은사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많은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게 하옵소서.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이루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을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정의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간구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타종교의 기도는 다릅니다. 타종교는 기도를 통해서 자기를 발견하고 그리고는 나는 허무한 존재다라고 생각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일탈의 경지에 가는 것이 기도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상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식으로부터 능력을 위임받아 그 상황을 해결해 가려고 하는 수단으로서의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 그리고 우리의 형편, 극단적으로 어려워질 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종교 본능이 피어올라서 종교적 존재로 행위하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처음 왕이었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을 때, 버림받을 때가 있었는데 바로 사울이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갈 때였습니다. 내 기가 막힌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 수 있을까? 그래서 신접한 여인을 사울이 찾아갔고, 사울은 하나님의 종에서 종교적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신앙의 문제는 내가 믿고 있느냐 안 믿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주께서 나를 믿고 있느냐 안 믿고 있느냐가 문제고, 신앙의 문제는 내가 사랑하느냐 아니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냐 안 하시느냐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있은 다음에 성령이 각 사람의 심령 위에 역사한 두 가지 표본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도행전 2장 말미에 있는 사건으로 자기를 위해서 살던 사람이 다 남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 사도의 발 앞에 두고 각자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고 공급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3장 서두 부분에 보면 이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과 베드로가 성전에 올라가는데 미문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은 아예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로 태어났습니다. 아마 유대인들은 거의 다 알고 있었고 성전에서 구걸하고 있는데 이때 베드로가 이를 만나자마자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나에게 바라는 것은 은과 금이겠지만 나에게는 그것이 없다. 하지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자 그가 발과 발목에 힘이 나서 벌떡 일어날 수 있었고 성전에 들어가 여호와 하나님께 찬미를 올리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요한과 베드로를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대단한 능력자다. 그런 사람이 어디 있는가? 굉장한 하나님의 종이구나 하면서 그를 높이 보고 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외칩니다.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미문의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을 가장 큰 사건으로 보십니까? 그것은 수단이고 베드로가 어떻게 변했는가를 전하고 싶어서 그 사건을 경륜으로 주신 것입니다. 주를 안다는 말, 신앙의 주체를 찾았다는 말로써 하나님이 나를 믿게 하셨음에 나는 지금 교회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심으로 내가 신앙 고백을 합니다. 성삼위 나를 주관하심으로 내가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빌립이 예수님께 다가와 이렇게 부탁합니다. 주님, 나 하나님 좀 보게 해 주십시오. 빌립아, 내가 보이지 않느냐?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지 않느냐? 그런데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 너는 나를 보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냐? 그러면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 것을 믿어야지 못 믿겠냐? 그러면 내가 한 일을 생각해 보고 보아라. 내가 한 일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냐? 그래도 하나님의 내주하심을 믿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보면 성령을 받지 않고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일을 하자면 무엇이든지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 뜻, 내 욕망, 내 일상, 내 안위를 추구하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나도 할 수 있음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면 내가 아버지 뜻을 구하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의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기도하지 않는 것은 아니십니까? 왜 응답되지 않습니까? 내 유익을 위하여 기도하니까 응답되지 않는 것은 아니십니까? 왜 충만하게 받지 못합니까? 그릇이 적기 때문에 충만한 것이 아닙니까? 왜 그릇이 적다고 생각하십니까? 자기를 위한 그릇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 때문에 충만하게 응답받지 못하고 그 그릇이 작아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릇이란 내가 가지고 있는 꿈이나 욕망, 소망, 희망의 그릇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관심을 두고 많은 사람을 이웃으로 섬기려고 하느냐 하는 그릇입니다. 내가 이웃을 섬기려고 할 때 큰 그릇이 되고, 내가 인류를 섬기려고 하면 인류를 섬길 만한 하나님의 역사의 응답이 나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주님께 먼저 쓰임받도록 간구하십시오. 주여 나를 쓰시옵소서. 주님 쓰시기에 불편한 점이 있으면 나를 고쳐주옵소서. 주님께 쓰임받을 때 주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 기도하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도움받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시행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